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는 중고생들이 부모님을 걱정하는 시대입니다. 여자 중고생들 피정에 부모님들과의 관계에 관한 질문에 답을 해달라는 부탁을 받고 아내와 함께 갔습니다. 시작 삼십 분 전에 도착해서 전날 밤 학생들이 무기명으로 써서 제출한 쪽지 질문 사십여 개를 받았습니다. 미리 읽어보고 있었는데 목이 메이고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어른으로서 아이들에게 정말 미안했습니다. 부모들이 자녀들을 걱정해야 할 텐데 중고생들이 부모를 걱정하느라 힘겨워하고 있었습니다. 돈 때문에 왜 싸우세요? 둘 다 더 잘났다고 싸우세요? 싸울 거면서 왜 결혼하셨어요? 부모님들이 부부싸움 뒤에 말을 하지 않으면 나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빠랑 거리감이 느껴지는데 어떻게 해요? 공부가 세상의 전부라고 생각하세요? 엄마랑 자주 부딪히는데 엄마는 내 마음을 모르는 것 같아요. 요즘 아버님께서 걱정이 많으셔서 술을 많이 드시는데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모님과 제가 진로면에서 많은 대립을 하고 있어요. 내가 하고 싶은 일에 대해 어떻게 부모님을 설득하면 좋을까요? 아빠가 보수적이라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허락 안 해주어요. 허락을 받을 방법이 없을까요? 지면에 올려도 무방한 것 몇 개만 옮겨보았습니다만 차마 옮길 수 없는 많은 것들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말해주어야 아이들이 행복하게 지낼 수 있을까 고민했습니다. 몇 개를 골라서 답을 했습니다. 아이들의 눈높이로 이야기해 주었더니 아이들은 기뻐했습니다. 결론을 내려주고 싶었습니다. 모든 질문이 부모님들이 이렇게 저렇게 해주었으면 하고 바라는 내용들이었습니다. 부모님들께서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해주지 않으니까 슬프지요? 그런데 왜 부모님들만 여러분을 사랑해야 하나요?
내가 부모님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 고민해 보세요. 마지막 소감 발표 시간에 한 아이가 무대 위에 나와서 나는 이제까지 단 한 번도 부모님을 사랑해 드려야겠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많이도 울었습니다.